안녕하세요. 온라인 게임 보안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강의의 마지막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캐주얼 게임 내 스피드핵, 그리고 에프피에스 게임에서의 월핵, 어, 그리고 엠엠오알피지 게임에서의 자동 사냥을 해주는 소위 봇이라고 불리우는 어, 치팅과 악성 행위에 대해서 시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국내 뭐 캐주얼 게임에서 어, 있는 핵 예제를 보여드리겠는데요. 어, 우선 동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어, 이런 그 레이싱 게임 같은 경우에 핵을 쓰면은 다른 유저 대비 얼마나 빠른지 보면요. 어, 지금 다른 유저들과는 비교가 안 되게 빠른 속도로 플레이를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이런 핵을 쓰면은 거의 백 퍼센트 승리를 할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거의 이제 상대방이 그 박탈감을 느끼게 되겠고요. 이런 치트를 하는 유저들이 다수 발견이 되면은 게임 회사에서 보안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고 있다, 또는 유저들을 제대로 관리를 안 하고 있다라는 불만이 쌓여서 정상적인 유저들이 많이 떠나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에프피에스 게임에서의 어, 월핵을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clears throat> 벽 너머에 적 병사들이 있는 것이 다 보이게 되겠고요. 벽을 뚫고선 총알을 쏴가지고 적병들을 어, 해치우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연속으로 이렇게, 어, 하는 것이 참 정상적인 플레이로서는 어려운 일이라 볼 수 있겠고요. 지금 여기 이 십자가 부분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적병들이 어디 있는지 원격에서 벽을 뚫고선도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적병이 나타나면은 자동으로 과녁이 적병에게 맞춰져서, 어, 이 치팅을 하는 유저는 게임 플레이 시에 클릭만 하면 되도록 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예, 방금 느린 동작 그림에서도 본 것처럼 적병이 나타나면 자동으로 타겟팅이 되기 때문에 어, 상당히 유리한 고지에서 싸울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동사냥 봇에 대해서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국내에서 유명한 어, 모 엠엠오알피지 게임에 실제로 동작하는 봇의 예가 되겠습니다. 어, 게임 클라이언트를 구동시킨 상태에서 봇을 같이 구동을 시키게 되면은 봇 프로그램이 게임 클라이언트를 후킹해 가지고 동작을 하게 됩니다. 아, 여기 보면은 게임 보안 솔루션이 동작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게임 봇이 동작하는 것을 탐지를 못하고 어, 이제 악성 행위에 이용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우선 게임 봇 자체가 엠엠오알피지의 기능이 워낙 많기 때문에 설정을 다양하게 해줘야 됩니다. 일단은 회복을 할 때 어떤 순서대로 어, 스킬을 적용을 할 것인지, 어떤 조건에서 회복을 할 것인지, 또 공격을 할 때는 어떤 스킬들을 어, 위주로 할 것인지, 뭐 연타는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게임 환경에 맞는 어, 다양한 설정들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아주 잘 세팅이 된 게임 봇 유저와 어, 휴먼 실제 사람이 만나서 일 대일로 승부를 하게 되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에이아이가 어, 사람을 이기는 경우가 발생하곤 합니다. 물론 전략의 유연성은 사람이 훨씬 더 순간적인 판단을 잘하겠지만은 단순 공격을 연속으로 날려서 하는 어, 공격의 경우에는 사람의 클릭 속도보다 이런 봇에서 자동으로 어, 발생하는 클릭 이벤트가 훨씬 빠르기 때문에 이제 사람이 많이 당하게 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체력이 일정 조건 이상 떨어졌을 때 자동으로 치료를 하거나 뭐 물약을 먹어서 회복을 하는 이벤트를 등록을 했을 경우에는 어, 사람이 클릭을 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한 입장에서 전투와 배틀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런 형태로 쭉 설정을 하게 되겠고요. 이 부분을 쭉 스킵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봇이 동작하고 있는 화면을 보겠습니다. 어, 일단 봇을 어, 설정을 한 다음에 최적화된 설정을 맞추도록 하면은 봇이 자동으로 어, 주요 설정들을 맞춰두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봇을 동작을 시키면 근처에 채집할 만한 약초가 있는 경우에는 자동으로 어, 채집을 해서 경험치를 쌓고 아이템을 획득하게 됩니다. 사람이라면은 이런 단순 반복 작업을 질려할 거기 때문에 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저런 동작을 반복할 수 없겠지만은 봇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플레이가 뭐 모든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서버가 셧다운되지 않는 한 동작을 할 수가 있어서 채집을 통한 획득 효율이나 사냥 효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원격에서 저렇게 몬스터가 발견된 경우에는 어, 정해진 시퀀스에 따라 가지고 뭐 마법을 써서 공격을 하거나 어, 실제로 물리적인 공격을 가해서 어, 몬스터를 이제 킬을 하게 되겠고요. 몬스터가 저렇게 쓰러진 경우에는 자동으로 몬스터가 드랍을 한 아이템을 취득을 해서 필요한 아이템만 어, 자신의 인벤토리에 넣고 나머지 불필요한 아이템들은 자동으로 버리는 것까지 자동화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스스로 치료를 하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마법을 시전해 가면서 몬스터를 공격을 하고요. 몬스터가 죽자마자 바로 아이템을 취득을 해서 어, 넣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이십사 시간 연속으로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정상적인 유저에 비해서 어, 몇십 배 빠른 속도로 레벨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정상적인 유저들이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게임 유저들이 어, 게임 회사에 불만 신고하는 것들 중에 상당 부분은 게임 회사가 적극적으로 봇을 차단을 하지 않는다. 또 봇들도 월정액 이용료를 낸, 어, 고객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회사가 매출이 감소하는 것을 두려워해서 봇 유저들을 어, 제재를 안 하고 이제 계속 봇 유저들을 방치한다, 알면서도 방조한다, 이런 어, 비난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정상적으로 대규모 서비스를 하고 있는 회사의 경우에는 일부러 봇을 방조하는 경우는 없고요. 어, 봇을 차단을 부단히 하고는 있는데 어, 봇을 쓰는 유저들의 비율이 상당히 많아져서 다 처리를 못한다든지, 또 행여 오진을 내려서 어, 봇이 아닌데 어, 봇으로 오인해서 제재되는 경우를 막기 위해 가지고 육안으로 다 전수검사를 하다 보니 어, 대응력이 좀 떨어져서 이제 수많은 봇들을 즉시 처리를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오해가 돼서 좀 많은 게임 유저들과 게임 회사 간의 갈등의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어, 봇을 동작을 시켜서 자동으로 레벨업을 하는 화면을 보았습니다. 이런 봇들을 대규모로 기업화해서 운영하는 곳을 아까 일부 강의에서 말씀드렸듯이 작업장이라고 하고요. 이런 취득한 게임 머니들이 어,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시장들이 있다라는 게 또 하나의 해결해야 될 숙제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계속 강의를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아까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봇이나 치팅은 게임 안의 대표적인 악성 행위입니다. 에프피에스 게임에서는 wallhack하고 에임 핵 같은 것들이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고요. 어, 에프피에스 게임 같은 경우에 좀 특징이 있습니다. 금전적인 이득보다는 승리를 얻기 위한 치팅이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고요. 엠엠오알피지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 시간이 길고 게임 안에 경제 시스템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어, 대표적인 게임 봇들이 활동하는 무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채집이나 사냥의 바탕을 둔 장기전 또는 완전히 백 퍼센트 자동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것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에프피에스는 순간적인 판단이 중요하고 사람에 의한 조종을 백 퍼센트 다 자동화하기엔 무리가 있기 때문에 사람이 플레이를 하되 보조적인 도움을 주는 치팅 형태로 악성행위가 굳어져 가고 있습니다. 어, 엠엠오알피지의 모든 게임들이 다 이런 봇에 노출되어 있는 것들은 아닙니다. 게임 자체가 퀘스트 기반으로 동작을 하고 있고 필드에서 자유도가 높은 사냥을 별로 구현하지 않은 게임 같은 경우에는 봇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거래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다든가 어, 게임의 인기가 다소 적어서 현금화하는 그 시장이 협소한 경우, 소위 환금성이 떨어지는 게임 같은 경우에는 봇 자체가 거의 들어오지 않습니다. 일단 작업장 자체도 금전적인 이익을 노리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어, 존재하고 또 아이템의 거래가 활성화된 게임을 노리는 것이 훨씬 효율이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에프피에스와 엠엠오알피지 같은 경우에 대응에 좀 전략상의 차이는 있는데요. 엠엠오알피지는 플레이 타임이 길고 게임의 라이프 사이클이 길어서 어, 지금 당장 봇이 내 눈에 띄더라도 내가 바로 게임을 그만둔다라든지 이런 부정적인 영향이 즉각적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에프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불과 삼, 사 분 정도의 아주 짧은 플레이 시간에 또 승패를 위해서 집중을 많이 하는 상황인데, 이런 몰입감이 집중돼 있을 때 상대방이 치팅을 쓸 경우 어, 상실감이나 짜증을 어, 더 격심하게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치팅이 자주 발견되는 게임 경우에는 유저들이 떠나서 다른 게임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게임 회사들의 이익에 상당히 큰 피해를 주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coughs> 또 구현상의 차이도 있는데요. 엠엠오알피지 같은 경우에는 어, 동시에 많은 유저들을 처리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또 이런 류의 치팅들을 예방하고 봇들을 단속해야 되는 문제가 있기도 하고, 다양한 이유로 인해서 게임 서버에서 패킷들을 검사를 하는 로직들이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티씨피 위주로 구현이 되어 있고요. 어, 하지만 이제 에프피에스 게임 같은 경우에는 한 판 한 판을 빠른 패킷을 주고받으면서 동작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서 과거에는 유디피 기반으로 어, 진행이 됐던 경우가 많습니다. 또는 아까 보았던 다른 종류의 뭐 레이싱 종류의 어, 캐주얼 게임 같은 경우에는 피투피 형태로 동작을 하는 경우 역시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클라이언트가 서버와 지속적으로 통신을 안 하는 경우가 에프피에스나 캐주얼 게임 같은 경우에는 존재하고요. 그래서 클라이언트 단에서 조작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서버에서 즉각적인 탐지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엠엠오알피지 같은 경우에는 어, 서버에서 상시 보안성을 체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클라이언트 단의 보안을 조금 약화시키고 유저들의 편의성을 강화한다 하더라도 어, 서버 쪽에서 검수를 통해 가지고 이제 보완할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유저들이 모바일 게임과 같이 어, 편리한 게임, 쉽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추구하기 때문에 클라이언트 단에 과도한 보안 솔루션을 적용한 경우에는 어, 유저들이 게임을 기피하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에프피에스는 유디피 형태로, 최근에는 뭐 티씨피 기반의 에프피에스 게임도 상당히 존재합니다만은 어, 유디피 형태로 주로 게임이 구성이 돼 있거나 어, 강한 inspection을 못 넣는 이유는 속도가 상당히 민감한 이슈이기 때문에 클라이언트 단의 기본적인 보안으로 감당을 하고 어, 게임을 진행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상대적으로 치팅이 많이 존재하는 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coughs> 현재까지 어, 이러한 게임 치팅을 막기 위해서 또는 게임 봇을 막기 위해서 어떤 어, 솔루션들이 있어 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실제로 어, 시장에서, 인더스트리에서 쓰이는 practice들로는 게임 클라이언트 단에서는 어, 게임 회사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어, 게임 봇 탐지 시스템 또는 anti-cheating 시스템을 쓰기도 하고요. 아니면 아예 게임 보안 솔루션을 전문적으로 만든 회사들, 근데 국내에서는 핵실드라든지 어, 엔프로텍트 게임가드 같은 별도의 보안 솔루션들이 보편화돼서 게임 클라이언트에 연동돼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런 전문화된 보안 솔루션을 쓰기도 하고 또는 아예 게임 안에서 기획으로 해결을 하기도 합니다. 예컨대 어, 게임 본 유저들이 특정 아이템을 취득을 해서 거래를 해서 현금을 얻을 목적으로 봇들이 많이 증가를 한다라고 하면은 해당 아이템을 어, 매매가 불가능하게 귀속 처리를 해가지고 어, 봇들이 동작할 수 있는 동기를 굳이 어, 무력화시키는 것도 기획으로 해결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 또는 봇인지 아닌지를 탐지하기 위해 가지고 어, 기획 안에 자연스럽게 녹아 넣은 어, 봇 탐지 시스템의 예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은 몽환서유라는 게임 같은 경우에서는 어, 머리가 여러 개 달린 게임 안에 엔피씨, 일종의 인공지능 어, 중립 캐릭터들이죠. non-playable 캐릭터가 등장을 해서 뭐 오른쪽에 있는 머리를 뭐 치시오 이런 식으로 간단한 질문을 했을 때 유저가 반응을 해서 정확하게 어, 지시한 대로 동작을 하면은 사람이라고 간주를 하고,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반응을 못하면은 어, 봇으로 간주한다든지 이런 게임 기획과 녹여낸 어, 봇탐지 역시 존재합니다. 그 다음에 또는 이제 사용자의 평판도를 이용해서 탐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실제로 일종의 클라우드, 크라우드를 이용하는 어, detection 방법인데, 이용자들이 봇을 신고할 수 있도록 봇 신고 시스템을 게임 안에 구현을 해두어서 대량의 이용자들이 동일 시간대에 특정 유저가 봇을 쓰고 있다라고 신고가 다량 접수가 되면은 어, 그 유저에 대해서 조사를 해서 실제로 봇을 썼는지 아닌지 확인한 다음에 제재를 하는 방식입니다. 기술적으로 해결을 했다라기보다는 이제 게임 유저들의 집단 지성에 의존해서 해결을 한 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네트워크단에서 게임 봇을 탐지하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게임 클라이언트와 서버 간의 트래픽을 모니터링해서 어, 지정된 통신 프로토콜로 동작하지 않는 경우, 또는 주기적으로 게임 클라이언트와 서버 간의 통신 규약을 업데이트를 해서 어, 새로 갱신된 통신 프로토콜에 어, 맞추어 동작하지 않는 게임 유저인 경우에는 어, 업데이트를 받지 못하는 조작된 게임 클라이언트 또는 Non-client bot을 이용하고 있다라고 탐지를 해서 차단하는 방식도 있겠습니다. 어, 뒷부분에 설명을 하겠지만은 아예 게임 클라이언트 자체를 역공학으로 백 퍼센트 분석을 해서 게임 클라이언트가 없이도 동작하는 non-game client bot 같은 경우에는 어, 네트워크 사이드에서 탐지와 차단이 쉬운 편이나 게임 클라이언트는 정상적인 것을 이용하고 여기에 후킹을 해서 in-game bot을 쓰는 경우에는 사실상 네트워크단에서만 관찰해 봤을 때는 정상적인 게임 클라이언트가 보내온 트래픽이기 때문에 어, 탐지와 차단이 상당히 어렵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버단에서 탐지와 차단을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어, 클라이언트 단과 네트워크 단 두 가지는 다 일장일단이 있는데, 클라이언트 단 보안 같은 경우에는 보안을 강화하면 할수록 유저들에게 불편함을 초래를 할 수가 있고, 또 봇 제작자들이 어차피 게임 클라이언트 단에 적용된 보호 조치는 쉽게 우회를 해낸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네트워크 단에서는 어, 적용을 잘못했을 경우에 모든 유저들이 동시에 접속이 안 되는 장애를 초래할 수 있다는 점에서 네트워크 단에서의 차단과 방어가 효과적인 면도 있지만 아, 그 리스크 때문에 적용이 쉽지 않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서버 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서버의 체크 로직으로 방어하는 경우 외에도 게임 플레이 로그를 대량으로 쌓은 다음에 이를 분석을 정기적으로 해서 불량 유저를 찾아내서 적발하는 그런 방식이 있습니다. 소위 이제 데이터 마이닝 기반의 게임 로그 분석에 의한 봇 유저 탐지가 되겠습니다. 이 방법들이 사실 많이 선호되고 있고 권장할 만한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일종의 사일런트 키 방식입니다. 유저가 지금 봇 탐지 시스템이 동작하는지 안 하는지 굳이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고, 탐지한 봇 유저들을 백 퍼센트 다 제재를 할 필요가 없이 일부 유저들에 대해서만 제재를 하는 방식을 택하게 되면은 봇 제작자들이 동일 봇을 썼는데 누구는 제재가 되었고 누구는 안 되었기 때문에 어떤 이유로 어떤 로직으로 이 봇이 탐지됐는지 알아내기가 역으로 어렵게 됩니다. 그런 관리 차원의 어, 장점이 있겠고요. 또 원할 때 원하는 분량만큼 제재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 게임 서비스 provider들한테 상당한 어, 메리트를 제공해 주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 보는 이런 그림들은 인게임 캡처라고 부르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이제 좌측에 보면은 게임을 하다가 엔피씨가 출현을 해서 어, 여기 보이는 숫자를, 일그러진 숫자를 입력하도록 요청을 하면 일정 시간 이내에 정답을 넣어줘야 이제 게임을 계속할 수 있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다만 인게임 캡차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게임 기획 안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가 있고 또 유저의 몰입도를 해치지 않느냐라는 것이 중요한 관건이 되겠습니다. 대개는 어, 동일 지점에서 반복적으로 채집을 한다거나 사냥을 했을 때 보스로 의심돼서 트리거가 발동이 돼서 캡차 인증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정상적으로 사냥을 어, 하고 있는 하드코어 유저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이 반복될 경우 게임의 몰입도를 깨고 오히려 불만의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또 캡차를 기계들이 어, 맞추기 어렵게 하기 위해서 일그러진 강도를 더 높인다거나 어, 복잡한 캡차를 쓰면 쓸수록 정상적인 유저들도 어, 일그러진 문자 인증을 통과하지 못할 확률이 증가하게 됩니다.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일그러진 문자들은 판독이 어려운 문제가 있겠죠. 어, 이런 거에 대한 이제 개선 방안으로 퀴즈 캡차 같은 것들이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보는 것처럼 정적인 답안 구육구육이라는 숫자를 어, 응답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예컨대 질문으로 구 곱하기 육은 이라고 질문을 해서 구 곱하기 육을 입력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구 곱하기 육이란 연산을 한 뒤에 오십사라는 값을 어, 정답으로 넣도록 하는 것이 이제 퀴즈 캡차가 되겠습니다. 또는 고양이, 개, 사물 이런 사진들을 다양하게 보여준 다음에 다음 중에서 고양이 사진이 아닌 것은 이런 식으로 고르게 하는 것 역시 어, 대표적인 퀴즈 캡차가 되겠습니다. 어, 하지만 그 현업에서 이런 것을 적용했을 때 여전히 문제가 있는데 정상적인 유저들도 이런 퀴즈 캡차를 통과하지 못하는 경우가 가끔 있어서 어, 유저들의 불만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coughs> 자, 그래서 어, 실제로 원칙적으로만 본다면 게임 클라이언트 단의 봇이나 어, 디버깅 툴들, reverse engineering tool들이 동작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게임 클라이언트는 주기적으로 지속적으로 피씨의 메모리를 스캔을 하고 또 파일 시스템을 스캔을 해서 알려진 봇이나 치팅 툴은 없는지, 메모리상에 치팅 프로그램이 로딩되어 있지는 않는지 탐지하는 것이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은 어, 원칙대로 다 적용을 할 경우에 피씨의 성능 저하가 야기될 수도 있고 또 패턴 위주의 대응이기 때문에 알려지지 않은 치팅 툴, 신종 변종 치팅 툴에 대해서는 탐지력이 약하다라는 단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키보드나 마우스와 같이 어, 이런 하드웨어 input device에 하드웨어 방식의 봇이 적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auto 마우스, 어, 이런 auto 키보드, 매크로 키보드 이런 식으로 불리는 하드웨어들인데요. 어, 문제는 이런 하드웨어들에 대해서 정상적인 Human Input Interaction Device 에이치아이디가 아니다라는 식으로 적발을 해내는 것도 가능은 합니다. 하지만 최근 gaming 마우스, gaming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유저가 실제로 하드웨어 레벨에서 어, 매크로를 등록하고 어, 게임 플레이에서 반복적인 작업을 편하게 할 수 있는 편의 기능으로서 제공이 되기 때문에 아, 이거를 악성이다 라고 보기 애매한 경계선상에 있어서 좀 판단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믿을 수 있는 키보드, 마우스의 클릭으로부터의 인풋만을 허용하겠다라는 것도 교과서적인 면에서는 맞는 이야기지만 실제로는 거의 적용하기가 어려운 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클라이언트와 서버 단의 모든 트래픽을 어, 충분한 암호화 강도가 유지된 어, 프로토콜을 적용해서 네트워크 단에서 패킷이 유출돼서 역으로 분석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지만은 과도하게 강한 암호화 알고리즘을 적용을 할 경우에 보통 동시 접속자가 많은 엠엠오알피지 같은 경우에는 서버당 오천 세션 이상이 동시에 접속이 이루어지고 전체 유저들이 동시 접속자가 이십오만 명 가까이 되는 서비스들도 국제적으로 볼 때는 충분히 있기 때문에 어, 강한 암호화 강도를 적용하는 것이 네트워크 퍼포먼스를 떨어뜨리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강한 암호화를 적용하는 것이 어, 원칙적으로는 맞으나 어, 적정한 강도를 찾아야 된다는 면에서 좀 타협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게임 유저들의 액션을 로그로 남겨서 행동을 감시하는 것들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만 이런 것들을 모두 다 구현하면은 게임의 재미도가 떨어지는 원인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어, 게임 기획과 게임 디자인과 결합한 탐지 방법, 또 이 방법들을 적절히 조합해서 선택적인 탐지를 할 수 있도록 구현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해서 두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강의부터는 어, 학계에서는 그간 봇을 탐지하기 위해서 어떤 어, 연구들이 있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